요거는 우리 어릴 때는 전부 다 어, 오돌뼈 집입니다. 오돌뼈, 오돌뼈 숯불에 꽂아 요 있네요. 팔도 오돌뼈. 이 집이 삼십 년 전통이네. 더 됐죠. 내가 볼 때는 삼십 년 더 됐습니다. 팔도 오돌뼈. 아따야. 안녕하세요. 사진 조금 찍을게요. 예, 미안합니다.
왜, 왜, 왜?
아, 이거 삼십 년 더 됐지.
왜?
그러니까 이, 내가 지금 몇 살인데 우리가 이십 대 옛날 요 아람마트 있고 마트 있을 때 우리 요 다 다녔거든요. 그때 아시지? 아람마트 저 밑에. 예. 그때부터 요 몇 집이 쪼람 있었는데 많이 없어졌다 그지? 아이고, 아직도 하시는가 봐. <laughs> 어쩌든가 건강 조심하고 오래 하십시오. 예, 어머니 수고하셨어. 네. 아, 우리 이모님 진짜 오래 하시네. 뭐 저야 뭐 이렇게 막 이 이 집 단골집은 아니지만은 뭐 저는 사실 많이 오진 않았어요. 예. 그러니까 뭐 이런 데 오고 할 형편도 못 됐고 친구들이 술 한잔 사주면 따라와갖고 먹고 이랬지. 요도 이제 한창 오돌뼈를 해갖고, 예, 이, 이 집도 오돌뼈집, 오돌뼈집 한 집, 두 집.